광고가 아닌 진짜 후기를 모았습니다. 오늘은 입주민 만족도 최상위 아파트 두 곳을 소개해 드릴게요. 살아본 사람들이 입을 모아 칭찬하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와 함께 장점은 물론 입주민들이 직접 말하는 사소한 단점까지 솔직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아파트는 서울 강남에 위치한 서울강남더샵입니다. 이곳은 강남이라는 입지와 함께 프리미엄 브랜드 포스코시의 명성 덕분에 많은 관심을 받았죠. 입주민들은 주변 학군과 편리한 교통 인프라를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파트 내부 마감과 커뮤니티 시설의 만족도가 매우 높아 실제 거주자들 사이에서 꾸준히 좋은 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입주민 중 일부는 분양가 대비 가격 상승으로 인한 부담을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그 외에는 전반적으로 매우 만족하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강원도 강릉시에 위치한 강릉포남더샵입니다. 820세대 대단지로 조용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찾는 분들에게 인기입니다. 입주민들은 자연과 가까운 환경과 넓은 세대 설계, 쾌적한 단지 내 조경에 높은 점수를 주고 있습니다. 다만 강릉이라는 지역적 특성상 서울 등 수도권과 비교해 교통 인프라가 상대적으로 제한적이라는 점은 일부 단점으로 꼽힙니다. 하지만 강릉의 도시적 장점과 더불어 평온한 생활 환경을 원하는 분들께는 매우 합리적인 선택지라는 평가입니다.
두 아파트 모두 내부 시설과 커뮤니티의 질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살아본 입주민들의 생생한 후기가 신뢰도를 높입니다. 특히 장점뿐만 아니라 사소한 불편사항까지 솔직히 공유되는 커뮤니티가 활성화되어 있어 정보가 투명한 편입니다. 이런 점들이 실거주자 만족도를 더욱 견고히 하는 이유입니다. 앞으로도 입주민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객관적인 평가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광고나 마케팅이 아닌 살아본 사람들이 직접 경험하고 공유하는 진짜 후기를 통해 신뢰도 높은 정보를 전해드렸습니다. 서울 강남더샵과 강릉포남더샵 두 아파트, 각각의 장단점을 정확히 알고 내 집 마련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내 집 마련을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입주민들의 경험과 의견을 바탕으로 가장 도움되는 정보를 전달해드릴 예정입니다.